자, 대구의 부자, 경상도의 부자들이 이런 집을 사는 거예요. 그죠? 지방에서 14억, 이건 뭐 전문직 아니면 못 사요. 뭐 이 지역의 의사, 변호사, 그죠? 아, 그런 사람들이 사는 동네예요. 그래서 14억 찍는 거예요. 이 지방에 무슨 이 가격이냐? 전세는 얼마일까요? 한 6억 할까요? 아, 7억까지 가네요. 그죠? 전세 가격도 대전보다도 한 3억 이상 비싸. 그죠? 그만큼 학군의 열풍이다. 자, 그러면 이게 13억이야. 뭐 이것만 그런가요? 그죠? 뭐 구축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여기 구축도. 그죠? 이거 12년 차인데 8억 5천. 그죠? 자, 요게 SK뷰가, 이 범어동 SK뷰가 10억. 그죠? 10억이에요. 10억. 자, 요거는 좀 수성구의 평균 가격으로 보면 이 지역은 또 해석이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수성구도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는 지역들이 있거든. 그죠? 이런 데 가면 5억이잖아. 그죠? 이런 데 가면 5억밖에 안 해. 그죠? 그럼 이거 평균 매매 가격이 얼마 보시죠. 자, 대구의 수성구가 얼마냐? 5억 5천이잖아요. 그죠? 대구의 수성구는 평균 매매 가격이 5억 5천이에요. 자, 대전이 4억 4천이었죠? 그죠? 대전보다도 비싸요. 자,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보시죠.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죠. 범어 아이파크. 여기죠. 단지는 별로 안 커요. 그죠? 단지는, 이게 단지가 뭐 몇 가구 되나요? 418가구, 용적률 332. 자, 뭐, 역세권이고, 수성구에 뭐 그렇게 아주 A급 입지는 아니지만 괜찮은 입지예요. 그죠? 요 산을 두고 요 사이에 있으면은, 그래도 진골 쪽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가 2006년 사이인데 34평이 8억 정도네요. 그죠? 8억인데, 자, 이게 10억 4천이에요. 그죠? 새 아파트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11억이야. 그죠? 여기는 8억, 11억. 자, 볼까요? 또 한번 인근의 아파트 볼까요? 자, 이 옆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여기도 이거 범어동인데, 자, 이건 여기는 얼마나 보죠? 여기도 이거 꽤 비싸네요. 그죠? 9억, 그죠? 9억이에요. 9억. 9억이니까 요게 4년 차인데 9억이야. 요게 최저가가 얼마인가요? 최저가 6억 5천까지 떨어졌다가, 어휴, 반등 많이 했네요. 그죠? 9억이야. 자, 그러면 요거 팔고 열로 이사 올 수 있겠죠? 그죠? 요거 팔고 열로 이사 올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분양이 된 거예요. 그죠? 한 8억짜리, 9억짜리 팔고 이사 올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새 아파트고, 그리고 학군 좋고 분양이 되는 거. 그러나, 이것도 시세 차익 내기는 쉽지 않을 수 있다. 그죠? 쉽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시세 차익이 나요. 왜냐면 이 가격들이 올라가야 시세 차익이 나는 거죠. 그죠? 이 가격들이. 자, 그런데 아무리 학군이 좋아도 지방의 아파트잖아요. 그죠? 지방의 아파트인데 13억이야. 그죠? 13억이야. 자, 그러면 그것도 올라가기 쉽진 않겠죠? 그죠? 자, 이 지역에 13억, 14억짜리 아파트가 올라가려면 마용성이 더 올라가 줘야 돼. 그죠? 서울에 있는 아파트가 더 올라주면 이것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쉽지 않죠. 그죠? 뭐 그 정도까지. 여기는 조금 애매한 지역이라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또 보실 게 있어요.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요거 보시면은 내용을 보면 오늘 나온 뉴스인데 100대1 경쟁 더샵 둔촌볼의 무더기 미계약. 그죠? 줍줍으로 이제 미분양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100대 1이었어. 100대 1. 자금 계획 없는 묻지마 청약이 대거 몰렸다. 그냥 좋다고 하니까 우르르 몰려가는 거야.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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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받았는데 막상 계약을 치려니까 돈이 없어. 또는 야, 이거 먹을 게 없는 것 같아. 또는 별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무순위 청약에 14가구. 이거 많이 나온 거예요. 여기 분양한 단지에 비해서는. 자, 당시 일반 공급 1순위 청약에서 47가구 모집에 27가구에 47가구에 14가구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14가구가. 자, 일반 분양 물량 중 총 74가구 중 60가구만 계약이 이루어졌고 이번에 14가구가 무순위로 나왔다. 자, 14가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100대 1인데 나왔어. 자, 그거 보시죠. 왜 나왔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리모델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모델링을 너무 쉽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죠? 근데 막상 계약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리모델링이야? 헌집을 뜯어 고친 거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먹을 게 없는 거야. 자, 여기 보시죠. 여기 나오잖아요. 그죠? 요거. 자, 요게 분양가가 이게 384 타입이 13억 9천, 14억, 그러니까 한 15억이죠. 15억이야. 자, 여러분들 일단 이거부터 아셔야 돼. 저는 그 리모델링, 여기 리모델링이라고 해도 별도 증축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 거와 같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 건물에서 그 건물을 다 부시고 새로 짓는 게 아니잖아. 그죠? 그 골격은 그대로 유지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제가 뭐 건설 기술자가 아니라 상세한 건 모르겠지만, 과연 이렇게 리모델링한 아파트가 내진이 얼마나 좋겠냐. 그죠? 뭐 그런 문제도 있고, 또 구조의 한계도 있을 것 같아. 구조의 한계. 그죠? 이 기존에 있던 아파트를 뜯어 고치다 보면 구조가 잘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어쨌든 새 아파트에 비해서 불편한 점이 많은 거야. 그죠?
이 뼈대만 남겨놓고 다시 증축하고 기초를 더 넣고 보강하고 한다는 게 사실 새로 짓는 것보다 더 어려워. 그죠? 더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리모델링은 사지 말아라. 그죠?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팔고 나가라. 아니, 이 새 아파트도 좋은 게 많은데 굳이 리모델링을 왜 받냐고. 그죠? 그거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우리가 리모델링 아파트에 살아보질 않았잖아, 지금. 그죠? 그러니까 이게 리모델링 해놓고서 어떤 그 퀄리티의 아파트가 나올지, 예? 모르는 거야. 어떤 불편한 점이 나올지 우리가 모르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충분히 살아본 사람들한테 경험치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는. 자, 그런 점에서 뭐 리모델링은 분명히 약점이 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이게 여기가 14억에 한 15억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거는 한 16억, 17억에 팔아야 본전이야. 그죠? 근데 사람들이 어디서 착시효과를 가졌냐면 여기서 착시효과를 가진 거야. 둔천동 올림픽 파크 포레온 둔촌주공이죠. 여기서 착각을 간 거야. 여기 20억까지 찍었잖아. 그러니까 20억인데 여기 바로 옆에 그래도 앞으로 9호선도 들어온대. 그죠? 9호선 이제 예정이잖아요. 그죠? 그죠? 자, 여기 9호선이 있네요. 여기서부터 예정이지. 자, 그러니까 야, 이거 괜찮지. 초등학교 다 있어. 근데 저기는 20억인데 14억 싸네 하고 들어갔다가 아, 여기 리모델링이구나. 그리고 뭐 구조도 별로 안 좋겠구나. 자, 그렇게 판단하고 사람들이 에이, 분양 받지 말자, 그렇게 생각. 그리고 주변의 가격을 보세요. 주변의 가격. 자, 옆에 바로 둔천 푸르지오 아파트. 이건 그냥 리모델링 아파트도 아니야. 이거 별마 오래되지도 않았네. 15년 차면 그냥 준수한 거지. 자, 이거 얼마예요? 12억이야. 그죠? 11억. 잘만 사면 11억 5천에 사겠네. 그죠? 11억 5천이야. 그러니까 요게 분양이 된 거예요. 요게 11억 5천인데. 그러면 이걸 살까 이걸 살까 고민이 되는 거죠. 그죠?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팔고 이 사람들이 이걸 사러 올까요? 15억에? 안 사러 오겠죠. 그죠? 여기는 리모델링 아파트인데 이걸 팔고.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별로 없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주변 아파트 또 보시죠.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뭐 단지가 많지 않으니까 354세대. 이건 뭐 너무 오래됐다. 그죠? 그러니까 가격이, 예, 뭐 이거 얼마야? 가격이 이거는 작은 거 볼까요? 30평, 그죠? 9억 5천, 그죠? 9억 5천, 9억 5천 정도예요. 9억 5천 정도. 자, 옆에 강동자이 아파트. 이거 보시면 되겠다. 그죠? 2003년 22년 차. 이것도 한 11억, 그죠? 11억.
자, 그러니까 애매하죠. 사기가 애매해요. 얼뜻 보면 가격차가 별로 안 나니까 시세 차익이 나겠다 싶었는데 역시 리모델링이다. 리모델링. 자, 그러면서 별 볼 일 없더라 라는 거죠. 자, 인근의 아파트 보시면 또 되죠. 여기 신성 둔촌 미소지음. 자, 여기도 요것도 25년 차네. 이건 뭐 낡은 아파트들이 많네. 한 9억대. 그죠? 9억대면 뭐 굳이 동네 살 바에 이런 아파트 사면 되죠. 싹 고쳐가지고. 그죠? 자, 요것 때문에 착시 효과가 있었다. 아, 그래서 우르르 몰려갔는데 리모델링이구나. 둔촌 이 주공하고는 격이 다르구나. 자, 이거는 대단위 단지잖아요. 그죠? 뭐 그리고 트리플 역세권에 그리고 여기 공원도 있고, 그죠? 이 격이 다른 거예요. 격이 다른 거. 근데 똑같은 격으로 잘못 판단하고 들어갔다가 도로 토해냈고 어떤 사람들은 계약을 쳤더라. 이제 계약 친 사람들은 후회하겠죠. 그죠? 아, 자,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